안녕하세요, 조프로입니다. 조프로의 무조건돌려. 아, 오늘 지난 시간에 이어서요. 지난 시간에 조프로가 아, 몸통스윙, 팔스윙 뭐가 다른 거야 편을 했었는데요. 네, 거기에 이제 그 레슨에 이제 디테일 편을 조금씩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레슨은요, 아, 몸통 스윙의, 몸통 스윙과 팔 스윙의 가장 큰 차이, 릴리스 방법이 다르다입니다. 네, 어, 예고드린 대로 몸통 스윙과 팔 스윙의 그런 많은 다른 점들을 제 조프로가 이제 하나씩 다루기로 했는데요. 어, 되게 이게 많아요. 양도 많고 또 좀 복잡하고, 그래서 하나하나 이렇게 막 하나하나 하나하나 따지고 들어가려니 이게 너무 양이 많고 레슨 또 이제 시리즈가 너무 길어질 것 같아서 조프로가 이제 큰 틀에서 설명하고 거기에서 이제 달라지는 그 내용들을 조금 설명하려고 그래요. 자, 오늘 바로 레슨 들어가면요. 아, 오늘 레슨 바로 릴리스 방법이 틀리답니다. 아, 이제 조프로가 많이 그동안 얘기를 해서, 어, 오랫동안 이제 시청해 오신 분들은 많이 아실 건데요. 예. 그러니까 이제 릴리스 방법이 다르다가 사실 몸으로 치냐 팔로 치냐의 가장 큰 차이예요. 근데 오늘 확실히 조프로가 이, 이 레슨을 하는 것은 여러분들 이걸 보면은 이제 좀 헷갈리는 게 조금 정리가 돼요. 지금 이제 요번에 지금 조프로 하는 레슨들을 보면은 왜요? 자꾸 서로 말이 틀리거든요. 그렇죠? 누구는 손으로 릴리스를 자꾸 하라 그러고 손을 덮어라, 뭐 팔뚝을 돌려라 이런 얘기를 하는데, 또 누구는 릴리스는 하는 게 아니다. 그렇죠? 릴리스는 이루어지는 거다. 뭐 이렇게 자꾸 하니까 많이 헷갈리잖아요. 그렇죠? 아, 이런 얘기도 들었어요. 골프에는 릴리스 방법이 두 가지다 라고 이런 얘기도 있어요. 네, 교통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릴리스 방법이 두 가지가 아니라 두 가지 틀린 스윙이 존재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실 이 말에도 조금 어폐가 있는데요. 사실은 정확한 스윙은 몸통 스윙이고, 네, 팔 스윙은 아, 이렇게 뭐라 그럴까요? 하나 새로 생겨난, 생겨난 뭐라 그럴까? 에이엠인데, 에이엠이에요, 에이엠. 새로, 뭐가 파생적으로 생겨난 거예요. 생겨난 거예요. 왜요? 이 몸통으로 친다는 게 좀 어렵다 보니까, 아, 이렇게 팔로만 쳐도 공은 맞긴 맞습니다. 왜요? 이건 뭐, 우리가 물리 원리이기 때문에 공에다가, 공에다가 어떻게든 힘을 전달하면 공은 날아가는 거기 때문에요. 그렇죠? 자, 또 서론이 길어져요. 조프로 항상 레슨이 길어져서. 자, 그럼 본론으로 들어가면, 자, 팔, 팔 위주 스윙, 팔 스윙, 암스윙, 팔 스윙에서는 이 손을 릴리스를 하게 해요. 손을 돌리라고 해요. 왜요? 항상 말하, 조프로가 말하지만 몸통 스윙과 팔 스윙의 차이는 기준점이 여기에 있냐, 여기에 손에 있냐예요. 그렇죠? 몸통 스윙은 클럽이 배꼽에 연결된 것 같습니다. 배꼽에 연결된 것 같기 때문에 몸의 움직임으로 클럽을 휘둘러준다고 지난 시간에 얘기했죠. 몸의 움직임으로 클럽을 휘둘러주기 때문에 이 클럽 페이스의 로테이션을 몸의 회전으로 가져갑니다. 그렇죠. 몸을 돌려서 클럽을 로테이션 시켜요. 그렇죠. 그런데 팔스윙은 이 팔이 주도해서 휘두르면서 몸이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몸을 움직여서 클럽 페이스를 닫을 수가 없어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주도하는 게 손과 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손을 돌려서 릴리스를 하라고 우리가 배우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거기서 파생되는 게 뭐냐? 손을 여기서 로테이션을, 손을 빨리 로테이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자꾸 왼쪽 어깨를 잡으라고 합니다. 왼쪽 어깨를. 왼쪽 어깨를 잡고 이렇게 치는 거죠. 이렇게. 거기서 부합대, 부합되면서 또 강조되는 게 바로 머리를 잡아랍니다. 머리 잡고 이걸 잡아야 돼요. 왜요? 손을 빨리 돌려야 되니까요. 만약 손과 팔이 머리와 어깨가 움직인다면 손을 잘 못 뒤집는 이런 증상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이렇게 나가면 안 되니까 머리하고 어깨를 잡고 이 자세죠. 이 자세를 하게 되는 겁니다. 자, 보십시오. 자, 하나, 둘. 네, 이렇게 치고 돌고. 네, 거기서 또 나오는 게 뭐냐? 치고 돌고. 지금 이제 차이점이 세 개 나왔죠. 자, 손을 돌린다.
Ready.
손을 돌리기 때문에 이 어깨하고 머리를 잡아라. 그쵸? 거기서 또 부합대로 나오는 게 오른발을 늦게 뛰랍니다. 치고 돌아라요. 치고 돌아라. 자, 요겁니다. 자, 보세요. 치고 돌고. 그렇죠. 네. 어, 그래도 웬만큼 쳤잖아요. 좀 더 잘 칠 수 있어요. 이렇게 해도. 네, 이렇게 잘 칠 수 있어요. 자, 한번 쳐볼게요.
Ready.
네. 자, 치고 돌고. 예, 제가 지금 일부러 한 거 아니에요. 일부러 약간 이렇게 부자연스럽게, 아, 좀 이렇게 계속 하다 보면 좀 더 자연스러워지긴 하는데, 지금 이걸 바로 뛸 수가 없고, 머리를 잡아야 돼요.
Ready.
왜요? 손으로 릴리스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죠. 어, 이백 미터 가잖아요. 그렇죠? 조금 더 칠 수도 있어요. 조프로 한자 이백 한, 손 갖고 이백이십, 삼십 가까이도 칠 수 있습니다. 예, 손을 돌려서 이백이십, 삼십 칠 수 있는데요. 자, 한번 더 쳐볼게요. 예.
네. 그렇죠? 네, 한 이백, 한 이삼십 정도 칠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이게 더 부정확해요.
Ready.
필드 나가서 긴장되고 중요한 순간 되면 이게 막 손이 강해지고 막 이게 막 컨트롤이 안 됩니다. 컨트롤이 안 돼요. 그리고 컨트롤도 안 되고 저 이상 더 보내질 못해요. 더 보내려고 하면 할수록 악성볼이 나옵니다. 악성 슬라이스, 악성 훅이 나오죠. 네, 그게 바로 팔스윙에 있어서 릴리스인 거예요. 머리 잡고 오른발 늦게 뛰고 어깨 잡고 지금 세 가지 나왔죠? 자, 릴리스, 그렇죠? 릴리스 치고 돌고. 그렇죠. 가장 대표적인 이게 지금 팔스윙인 거예요. 예. 조프로가 앞서서도 말했지만 내 골프가 아, 이렇게 해서도 웬만큼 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칠 때 자연스럽게 움직여줘야 되고 리듬도 타야 되고, 하지만 백 점짜리 골프는 잘 안 나온다는 거예요. 백 점, 백이십 점은 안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일관성도 별로 없습니다. 네. 이걸 하기 위해서 많은 연습을 하면서 조금 리듬이 좋아지고 싱글분들 보시면 조금 나아질 수 있지만 아주 그 일관성이 항상 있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면 자 보십시오. 제가 한번, 자, 몸통 스윙은 허리를, 허리를 돌려서 회전됐죠? 사십오 도 허리가 돌아간 상태에서 클럽 페이스가 뒤따라오다가 클럽이 몸과 함께 회전하면서 클럽을 닫아줍니다. 바디 턴으로, 바디의 회전으로 로테이션 시키는 거예요. 클럽 로테이션. 그렇기 때문에 어깨를 잡고 머리를 잡고 오른발을 늦게 뜨고 그런 것이 중요하지 않아요. 강조되지 않아요. 허리를 빨리 열고 허리 턴에 의해서 어깨하고 몸을 다 같이 한 번에 회전시켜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몸통, 몸통 릴리스, 그쵸? body turn이 되는 겁니다. 자, 한번 조프로가 가볍게 한번 쳐볼게요. 네. 자, 하나, 둘, 호. 네. 아, 조금 왼쪽 가긴 했지만요. 이게 지금 이제 왼쪽 가는 게 왜 그러냐면 아까 좀 전에 내가 손 돌리는 연습을 했거든요. 그렇죠. 손을 돌렸잖아요. 그러니까 몸 돌아갈 때 손이 좀 같이 움직였어요. 그래서 조프로가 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두 가지 스윙은 절대 공존할 수가 없어요. 공존할 수 있고 섞여서 되지도 않아요. 더러는 몸도 쓰고 팔도 쓰고 같이 써야 된다. 저희가 조프로가 골프를 이제 한 이십오 년 쳤는데 예를 들어 한 십오 년 전 정도, 이십 년 전에는 이렇게 우리가 무슨 인터넷이나 뭐 티비 상에서도 이런 레슨이나 그런 선수들 스윙을 볼 수가 없어. 매 잡지, 잡지책만 보면 잡지책에 나와 있는 막 그런 느린 동작들을 보고 연속 동작을 보고 연습하던 때가 있었어요. 근데 그때 당시 주로 팔 스윙이 주를 외웠습니다. 이거 동작 동작을 끊어서 보면은 매 이런 것만 보이거든요. 그렇죠. 이런 액션은 잘 안 보여요. 근데 요즘에는 뭐 유튜브든 뭐 텔레비든 뭐든지 보면은 아, 선수들의 스윙이 굉장히 힙턴이 역정도, 역동적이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아, 이 힙턴 해야 되는 거예요. 힙턴을 하면서 손도 돌리고 공전이 안 돼요. 힙턴하고 손도 돌리고 무조건 훅이 납니다. 그렇죠. 힙턴 안 하고 손 안 돌려도요, 팔은 돌아가 있습니다. 반드시 돌아가 있고 뻗어져 있어요. 그렇죠? 예. 자, 한 번 더 쳐볼게요. 자, 몸통 스윙은 손과 팔의 로테이션 없고요. 그렇죠? 힙턴에 의해서 몸의, 회, 몸의, 몸의 회전으로 클럽을 닫아줍니다. 하나, 둘, 호! 네, 몸의 회전으로 클럽 닫아줬어요. 팔에는 오히려 아까 팔로 로테이션 한 것보다 더 적은 힘이지만, 적은 힘을 쓰지만 더 멀리 갑니다. 가, 더 쉽게 멀리 가고 정확성도 더 있습니다. 오히려 정확성도 더 있는 거예요. 뭐 하나 스윙이 막히는 구간이 없습니다. 특별히 뭘 하는 게 없어요. 자, 하나, 둘, 호! 특별히 뭘 하는 게 없어요. 저는 골프에서 가장 어려운 게, 자, 선수들은 타이거 우즈는 막 백이십 마일의 스피드로, 헤드 스피드로 휘두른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게 빨리 휘두르는 순간에 뭔가 어떠한 행위를 한다, 맞는 순간에 뭔가 어떤 행위를 한다, 안 됩니다. 절대 안 돼요. 타이거 우즈도 못하는 거예요. 타이거 우즈도 안 하는 거예요. 그런 게 아닙니다. 그렇죠? 어떤 행위를 할 수 없어요. 그냥 한 번에 가야 됩니다. 한 번에. 자, 한 번에. 그렇죠? 하나, 둘, 둘. 어, 단순하고 쉬워요, 여러분. 단순하고 훨씬 더 쉬운 겁니다, 이게. 자, 잘 잡으셨고요. 자, 한 번에 갑니다. 자, 하나, 둘, 호. 네. 큰 근육을 사용해서 어깨를 잡고 로테이션이 아니라 잡는 거 하나도 없이 몸을 크게 돌렸기 때문에, 몸을 크게 돌렸기 때문에 스윙 아크도 커져 있어요. 커져 있고 몸의 큰 근육을 이용해서 휘둘렀기 때문에 좀 더 쉽게 스피드를 낼 수 있어요. 더 장점은 움직임이 없었기 때문에 방향성도 오히려 더 좋은 겁니다. 그렇죠? 하나, 둘, 이런 느낌이죠. 그렇죠? 가장 큰 차이는 로테이션의 차이인데요. 네. 자, 조프로가 지금은 조금 강하게 쳤어요. 네, 아까보다 조금 강하게 쳤는데 잘 맞진 않았어요. 강하게 쳤지만 크게 안 벗어납니다.
Ready.
하지만 이 손의 로테이션은 강하게 치려 그러면 반드시 미스가 납니다. 그렇죠? 반드시 미스가 나게 돼 있어요. 자, 한 번만 더 치고, 자, 마무리 한번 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유, 가볍게 잡고요. 자, 가볍습니다.
네. 지금도 좀 강하게 휘둘렀지만, 그렇죠? 강하게 휘둘렀지만 크게 방향이 벗어나지 않아요.
Ready.
이게 바로 몸통 릴리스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하나만 더 치고, 하나만 더 치고 마무리할게요. 후! 그렇죠? 들었다가 후! 돌리는 거야. 채는 반드시 늦게 따라옵니다. 빨리 오는 게 아닙니다. 공도 안 보일 정도로, 공도 못 볼 정도로 휘둘렀지만 크게 벗어나지 않았죠? 그렇죠? 예.
Ready.
그러니까 내 힘의 백 퍼센트, 백이십 퍼센트까지도 구사할 수 있지만 몸통 릴리스를 구사하시면 방향성이 안정되고 내가 낼 수 있는 거리를 최대 낼 수 있어요. 자, 여기서 한 가지 참고를 말씀드리면 조프로가 지금 몸통 스윙을 하는데요. 어, 몸통 스윙의 또 장점은 백스핀 양이 적게 나와요. 아, 앞서서도 말씀드렸는데 그건 하, 다시 한번 제가 레슨 드릴 거예요. 몸통 스윙, 팔스윙 차이에서 트랙맨 룸에 가서 할 겁니다. 지금 스윙에서도 지금 백스핀 양이 삼천사백오십일 번이 나왔습니다. 지금. 자, 요 이제 비전 기계는 백스핀 양을 못 읽기 때문에 그런데 좀 전에 요 정도의 스피드로 공을 제가 트랙맨에서 쳤을 때는, 자, 몸통 스윙의 장점은 손의 릴리스가 아니라 몸으로 릴리스하면 어퍼 블로우를 그려주기 때문에 이천오백 번 백스핀 양이 이천오백 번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저거보다 비거리는 약 이십 미터 가까이, 최하 십오 미터, 이십 미터 가까이 늘어납니다. 그래서 제가 트랙맨에서 치면 실제 필드에서 강하게 치면 이백오십 미터 이상 오륙십 미터 가까이도 날아가는 거예요. 요건 이제 기계적으로 잡지를 못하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것도 역시 몸통 스윙의 장점 중에 하나에 들어가는 거예요. 네, 오늘 몇 가지, 아, 이제 차이점 얘기 드렸는데요. 네, 이렇게 들어보시면 정리가 좀 되실 겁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에는요, 또 뭐, 무슨 차이를 할까요? 궤도 차이를 설명드릴 거예요. 인아웃으로 던져라! In to in으로 해라! 자, 그런 것들이 팔스윙과 몸통 스윙의 차이인데요. 조프로가 정리를 해드리면 이해를 잘 하시고 이제 앞으로 스윙 하시는데도 참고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오늘 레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